Uh-oh.
Huh?
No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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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no.
먹을 만큼
대박. 병원을 가려고 했는데 점심시간이어서 우선 일부터 하고 가려고 합니다. 나 따라 나온 민규. 집에 있기 답답해서 커피숍에 나와서 일하려고요.
맞지? 근데 그거는 내가 확인하고 알려줄게.
들어와야 된다고 하더라고요.
잘 먹었습니다. 잘 먹었니?
응.
맛있었니?
응, 맛있었네요. 임영웅 맛집입니다.
어. 얘 좀 봐봐. 어머, 이렇게 사람을 따른다고?
길고양이가 아니었나 보네.
아이고.
유기묘인가?
오호, 여기 완전 나의 아저씨인데?
여기 완전 남의 집 차차. 야, 이지은, 너 왜 모른 척하고 그냥 가냐?
내 뒤통수 한 대만 때려줄래요?
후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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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후계! 술잔을 비 후계!
어. 이것은 카페 트레버틴입니다. 여기 되게 좁지만 되게 감성 있어요. 어제 잠이 안 와서 거의 한 5시간? 4시간? 그 정도밖에 못 자고 진짜 불면증이 요즘 너무 심해.
아, 네, 감사합니다.
그래서 일단은 산책하러 나왔습니다. 뭐 말 좀 해.
Hi.